전개도를 이용한 직육면체의 겉넓이 구하기. 오 학년 때 배웠던 그 전개도입니다. 전개도를 이용하여 만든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했어요. 자, 겉넓이를 구하려면요, 여기 전개도가 딱 돼 있으니까 밑면의 넓이 두 개, 그 다음 옆면의 넓이 구하면 돼요. 옆면은 구하기 딱 좋게 돼 있네. 그러면 옆면부터 구해볼까요? 옆면의 넓이는 이십 곱하기 칠이니까 백사십 제곱센티미터였어요. 근데 일 번 밑면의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여기를 몰라. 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여기는요, 이 전개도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? 이 전개도를 딱딱 접으면 각 모서리가 맞아 떨어져야 되죠. 그러면 여기 이 모서리랑 이 모서리랑 같죠? 그리고 또 얘도 같겠죠? 그쵸? 이면과 이면이 합동이니까요. 여기도 사 센티미터, 여기도 사 센티미터예요. 그러면 여기를 네모라고 내볼까요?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사 더하기 사가 이십이어야 되잖아요. 그럼 네모가 두 개가 돼 있으면 이십 빼기 팔이니까 십이. 그럼 네모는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. 이해됐죠? 자, 그러면 밑면의 넓이를 구하면 밑면의 넓이가 두 개 있어야 되죠. 하나, 둘. 그거 두 개 표시해 놓고요. 어, 육 곱하기 사가 두 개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육, 사, 이십사, 사십팔 제곱센티미터. 그럼 겉넓이는 일 번 두 개랑 이 번 하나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총 백사십 더하기 사십팔은 백팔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죠. 우리가 정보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충분히 알 수 있는 것들, 힌트, 원래 가지고 있던 성질들 가지고, 어, 힌트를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.